여러분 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투자 얘기와는 조금 다른데요. 여러분들께 어, 좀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어, 재미로 듣는 원자력 발전소 이야기라고 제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일했던 어, 원자력 발전소, 말만 제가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을 했구나 이렇게 계속 말만 드렸는데, 아니 다크호스란 저 사람 진짜 원자력 발전소 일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아, 제가 열심히 제가 자료를 찾아보고 제가 예전에 현장에서 근무했던 사진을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원자력 발전소가 상당히 일 급 이상의 아주 보안이 철저한 그런 구역이기 때문에 내부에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이런 것이 상당히 좀 이렇게 탁 이게 딱 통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는데 없고, 제가 예전에 이제 그 근무했을 때 제 명패라 그러죠. 이름. 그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가져와 봤습니다. 이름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막 모자이크 처리했고요. 제 이천십일 년도에 차장 진급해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제가 퇴직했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퇴직해서 거의 이제 딱 팔 년을 딱 채우고 회사를 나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그 명패 다음에 띄울 사진이 제가 이, 이천십팔 년 이 사진이 있더라고요. 제가 사진 찍었는데 십이월 십삼일 날 어, 저희 팀에 제 이제 송별회 하는, 제 퇴직하기 전에 이제 그 송별했던, 제가 요때 이후에 이제 제가 계속적으로 휴가를 냈기 때문에 그때 이제 꽃길만 걸으세요라는 그런 글이 있어서 그동안 수고한 제가 사진을 찍어놨던 게 있더라고요. 다행히 이거는 이건 술집에서 찍은 거라서 다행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이때 십삼 년간의 회사를, 어, 생활을 마치고 마지막, 어, 회식을 계속적으로 했던 그 저희 팀에서 했던 마지막 사진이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어, 재미로 듣는 원자력 발전소 일하고 이야기라고 제가 제목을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재밌게 그냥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원자력 발전소가 저렇게 돌아가는구나. 아, 흥미롭게, 좀 어렵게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재미있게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제가, 어, 처음에 제가 입사를 이천육 년도 입사를 해서 처음에는 울진 원자력 발전소에서 근무를 하다가 거기서 사 년, 거의 오 년차 정도까지 근무를 하고 거기서, 어, 대졸 사 년차 진급을 해서 제가 차장으로 진급한 다음에 서른한 살 때 이천십일 년도에 영광 원자력 발전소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제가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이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대한민국 원전지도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뭐 엄청나게 뭐 고급적인 뭐 그런 뭐 기밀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오픈되어 있겠죠. 그래서 현재 가동 중인 원전, 뭐 건설 중인 원전, 건설 준비 중, 영구 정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한민국에 현재 이 정도 원전이 있다. 근데 이제 제가 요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울진에 있다가 진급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영광 원자력 발전소에 있다가 거기서 이 년 동안 근무하고 제가 이제 고충 처리를 하게 되죠. 아, 집이 제가 원래 대구였고, 어, 그때 당시 와이프가 상당히, 어, 출산을 하고 나서 첫째 출산하고 상당히, 어, 아파가지고 그때 이제 둘째 낳고 집에서, 어, 그 몸조리를 하다가 화장실에서 넘어지면서 엉덩이를 찢게 되면서 척추 쪽에 골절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이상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 병명을 알고 봤더니만 골밀도 저하인 거죠. 골밀도 저하. 이 모유 수유를 하게 됨으로써 골밀도가 점점 낮아졌고, 더군다나 와이프가, 어, 선천적으로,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집안 대략, 대체적으로 다 골밀도가 낮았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안 좋았던 경우에 그때 한 달 이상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 있으면서도 상당히 그때 고생했던, 그때 했었는데 애 낳자마자 같이 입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어, 인사과 쪽으로 본사에 협의를 해서 요청을 해서 다행히도 제가 세 번째 마지막으로 했던 월성, 경주라 그러죠. 경주에 있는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 이천십삼 년도에 그쪽으로 다시 이, 어, 이전을 해서 그쪽으로 근무를 해서 거기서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근무를 하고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자력 발전소 이야기를 왜 가져왔냐? 그냥 또 막 투자 얘기만 하면 또 재밌는데 또 이런 얘기도 하면 또 흥미롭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우리나라, 아, 그러면 원자력 발전소 크기가 도대체 얼만큼 되는 거야? 저도 이제 사실은 근무할 때까지는 잘 몰랐는데, 아, 정말 넓다 이런 생각 많은데 제가 사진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월성 원자력 발전소 이렇게 돼 있고 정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면적만 가져와 봤는데 이백십팔만 제곱미터, 즉 평수로 따지면 육십육만 평 이렇게 돼 있네요. 육십육만 평. 여러분들 육십육만 평이 감이 오시나요? 자, 그래서 우리 보통 뭐 면적 비교할 때 축구장 면적으로 가져오죠. 그래서 축구장 면적을 가져와 봤더니만 칠천백사십 제곱미터, 즉 평수로 따지면 약 이천, 이천백 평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육십육만 평이, 그러니까 경주 원자력 발전소 부지가 육십육만 평인데 거기 나누기 이천백 평을 다 하게 되면 축구장이 무려 삼백십사 개가 나오는 엄청난 면적이라는 거죠. 그만큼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엄청나게 큰 그런 뭐 면적이다. 이렇게 뭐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다. 아, 월성 원자력은 축구장 삼백십사 개가 있는 그런 면적에 설치되어 있구나. 그래서 운영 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게 원자력에 대한 미래, 뭐 원자력에 대한 에너지에 대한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어, 재밌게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또 인터넷 찾아보니까 개략도가 나오더라고요. 원자력 발전소 개략도. 자, 제가 이 사진을 딱 띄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원자력 발전소가 물론 엄청나게 복잡하지만 대략적인 큰 개략도라 따지면 요런, 요 사진에 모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딱 냉정하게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어, 원자로라 그러죠, 우리가. 여러분들 사진에 보셨죠? 이렇게 막 돔으로 콘크리트 건물로 둥근 엄청나게 큰 거, 거기 안에가 이제 원자로라 하거든요. 거기 안에서 쉽게 말씀드리면 원자력 에너지, 그러니까 그 우라늄이라 그러죠. 우라늄. 우라늄 에너지가 분열하면서 거기서 엄청난 열이, 열이 생깁니다. 엄청난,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엄청나게 뜨거운 열을 발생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열이 뜨거운 열로 인해서 물이죠. 물. 물을 데피게 됩니다, 여러분들. 물. 여러분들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에서 라면 끓여 드실 때 물을 끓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나요? 열이 막 뜨거워지면서 물이 조금씩 깊이 올라와서 막 물이 끓죠. 물이 끓으면 여러분들 뭐가 생기죠? 위에 보면 막 기포가 생기죠. 그 연기, 하얀 연기, 스팀이 생기죠, 여러분들. 스팀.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가장 핵심은 일 차, 일 차라 그러는데 이 원자로의 이게 일 차라 그러는데 일 차라 그러고 밖에를 이 차라 그럽니다, 여러분들. 근데 일 차 측에서 핵심, 그러니까 어떤 뭐 설비가 있든 그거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거기 안에서 주 목적, 가장 뭐 하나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스팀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스팀. 여러분들 물을 막 끓여가지고 거기에서 스팀을 내보내게 되는 것이 가장 이 돔의 역할이다. 그럼 스팀 내보내서 뭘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선풍기 생각하시면 돼요. 선풍기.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풍기 여러분들 터빈이라 그러는데 터빈 날개 있죠, 여러분들. 날개. 날개를 돌리려면 선풍기는 여러분들 전동기죠. 반대죠, 반대. 무슨 얘기냐면 전기를 우리가 콘센트에 꽂아가지고 전기 에너지로서 이 안에 모터를 돌리죠. 모터. 반대. 모터가 이 팬을 돌리게 되는 건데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팬을 어떻게 돌릴 것이냐. 반대로. 스팀이 이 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스팀이 쫙 엄청난 압력에 스팀 들어가면 팬이 돌아가겠죠, 여러분들. 팬이 이제 없어서 그런데 팬이 막 이렇게 돌아갑니다. 팬 날개가, 여러분들 선풍기 날개 돌아가면 여기 지금 모터에 있는 그 축이 돌아가야죠, 같이. 그게 발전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 이제 사진에 있는데 최종적인 목, 목적이 스팀이 나와서 터빈이 돌리고 터빈 날개가 돌아가면서 그 축에 물려있던 발전기가 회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또 또 메커니즘이 있겠죠. 전기적 메커니즘에 의해서 전력이 여기서 생산되게 되고 여기서 나아가서 변압기를 거쳐가지고 나중에 이제 각각 뭐 이렇게 삼, 사, 오 케이블을 거쳐가지고 각각 거기서 뿌려주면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전압으로 낮춰주게 되죠. 이백이십 볼트로 다운돼서 우리 현 가정 콘센트 전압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그래서 스팀이 나가는, 나가기 직전에 돔이 일 차 측, 그리고 거기서부터 스팀이 나가면서 터빈과 발전기가 있는 그쪽이 이 차 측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한번 사진을 그려볼게요. 일 차, 이 차. 자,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일 차, 이 차로 돼 있는데, 돔입니다, 돔. 사진을 제가 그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이 돔, 원자로, 돔이죠. 여기서 스팀이 나와야 됩니다. 스팀, 여러분들, 스팀. 스팀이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일 차, 일 차의 목적이고, 이 스팀이 막 이렇게 압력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선풍기가 이렇게 달려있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시면 터빈, 날개를 돌리게 되고 회전하게 되는 거죠. 회전하게 되면서 이 축도 회전하게 되겠죠. 같이 돌아가니까. 그래서 여기 발전기. 발전기 말이 무엇인가요? 전기를 발전시킨다, 만든다는 거죠. 여기를 통해 가지고 나중에 전기가 생산돼서 티알, 어, 트랜스, 트랜스포머, 전압, 전압을 상승시키는 변압기를 거쳐가지고 나중에 저 송전탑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뭐 이렇게 뭐 거쳐가지고 나중에 이제 가정으로 이백이십 볼트로 다운해서 전봇대를 보시죠. 그 케이블 거쳐가지고 우리 이쪽 케이블로 하나하나씩 콘센트로 들어온다. 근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물론 그냥 쉽게 들으시는 뭐 원자로, 뭐 원자력 발전소 이야기라고 제가 제목을 지어봤는데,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어, 원자력 발전소는 여러분들 쉬는 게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이 제가 말씀드린 이, 이 공정대로 계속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자, 이 각각의 제가 지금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이 사진에 띄웠지만 상당히 설비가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 각각에 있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겠죠. 엄청나게 많은 설비와 기계적 설비, 전기적 설비, 계측적 설비, 화학적 설비, 엄청나게 많은 설비가 다 기술이 총 집약되어 있는 그런 설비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이 중간에 쉬는 것 없이 계속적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 거죠. 계속적으로 원자로에서는 계속적으로 열, 이런 우라늄이 연쇄 반응해가지고 그 열 에너지를 계속적으로 생산하는, 그리고 최종적으로 물을 끓여가지고 그 끓인 스팀이 계속적으로 공급되는, 그리고 터빈이 날개가 계속 돌아가고 발전기를 통해서 나중에 전기가 계속적으로 생산되는 이런 구조가 뭐 낮에 계속 생산했다가 밤에는 좀 쉬고 기계를, 이런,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계속적으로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기계 같은 거 쓰면 여러분들 우리 계속적으로 뭐 오래 쓰면 고장이 나듯이 똑같습니다. 자동차도 계속적으로 오래 쓰면 고장 나듯이 여기 있는 설비도 어쩔 수 없이 기계고, 기계고 이런 설비이기 때문에 고장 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이 원자력 발전소 일하면서 중간중간에 많이 들어가게 되죠. 문제가 생겨가지고 여러분들. 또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도 어떻습니까? 경주 지진 발생됐을 때 어떻게 됐었습니까? 안전상 문제 때문에 모든 발전소 정지시키고 흔들렸기 때문에, 일단 이런 땅이 흔들렸기 때문에 거기에 박혀있는 발전소에 있는 설비들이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그런 것 때문에, 왜냐하면 저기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들 일본에 예전에 후쿠시마 그런 지진과 이런 해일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었죠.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엄청나게 그런 오랜 시간 동안 몇 달 동안 지진 관련해서 막 엄청나게 조사도 하고 엄청나게 막 설비가 문제 없는지도 검사하고 그런 힘든 시간도 전 직원들이 겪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사실 좀 힘들었다. 제가 밤낮 할 것 없이 문제가 생기면 제가 또 차장의 역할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밤이고 낮이고 또 제가 또 경주가 그런 근무지였는데 또 집은 또 대구였는데 주말에 한 번씩 대구 와서 친구들도 볼 수 있고 또 가족도 만날 수 있는데 또 그때마다 문제가 생기면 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또 심리적으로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이런 것이 조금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제 스스로는 아, 너무 힘들다. 이런 것이 좀 그렇게 해서 내가 제가 나오지 않게 되었나 말씀드립니다. 근데 오늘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핵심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제가 돔이죠, 돔. 여기 안에 원자로, 원자로에 나오는 열 에너지를 통해서 스팀이 발생되는, 스팀이 발생돼야지만 터빈, 선풍기 날개를 돌려가지고 그 축에 물려있는 발전기가 돌아가고 여기서 전기를 생산될 수 있다. 핵심은 여기입니다. 여기. 자, 일 차 측. 여기서 방사능도 나오고 하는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 발전소의 목적 자체는 전기를 생산하는 거죠. 여러분들 전기. 전기 생산하기 위해서 이 모든 공정도가 있겠, 있겠죠, 여러분들. 현재 지금 이렇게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전기, 여러분들 가정에서 쓰는 전기, 모두 다 우리가 이백이십 볼트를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다 물론 원자력 발전소도 있고 복합도 있고 화력 발전소도 있고 모든 발전소에 나오는 에너지가 있겠지만 핵심은 무엇이냐면 똑같습니다. 일 차 이런 원자력 발전소는 돔, 화력 발전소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이해가셨죠? 석탄을 떼든지 뭐 석유를 떼든지 해서 거기에 나오는 발생시킨 열로 인해서 스팀, 즉 터빈을 돌려야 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스팀을 발생시키는 목적이죠. 그, 그 열 에너지가 무엇이 될 것인가에 따라서 그 발전소 이름이 정해진다는 거죠. 원자로 에너지로 발생시키면 원자로, 뭐 석탄, 석유로 하면 또 화석 관련해가지고 그런 쪽 다 다르겠죠. 그래서 핵심은 내가 어떤 그런 요소를, 어떤 에너지를 써가지고 열 에너지를 발생시켜서 스팀을 만들어서 공급할 것인가. 그 뒷부분은 다 동일하거든요. 이 차 측은. 제가 오늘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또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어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 자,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이 이 스팀을 만들기 위해서 발전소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할 것 없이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가요? 자, 저에게 누가 물어봤을 때는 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예를 들어서 매장 운영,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운영, 또 블로그 글쓰기, 또 부동산 투자, 여러 가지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을 잘 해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해서 힘들지만 시간을 적재적소에 잘 배분해서 매장 운영하는 시간, 절대적인 시간 이외에 뭐 전후 또는 휴일, 퇴근 후, 휴일, 야간을 잘 배분을 해서 적재적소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또 다른 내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내가 또 다른 어떤 뭐 생산 활동을 통해 가지고 뭐 수익까지 얻으면 더 좋겠죠. 계속적으로 그런 활동을 적재적소에 해야 된다. 그런 인풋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일 차 측에서 원자력발전소 일 차 측에서 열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라늄, 즉 원자로에 관한 그런, 그런 우라늄 원자력 핵이 계속적으로 분열하는 그런 활동, 이것이 없다면 스팀도 없고 스팀도 없다면 전기 생산도 없다. 이런 단계가 모든 것이 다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목표, 인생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뭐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매장에서 뭔가 운영을 해서 매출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 뭐 직장생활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어떻게 해서 연봉 협상을 나중에 잘하기 위해서 직장 내에서 업무적인 그것을 내가 잘 보여줘야 되겠죠. 성과를 잘 보여주고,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내가 해당 지역의 부동산 투자를 잘해서 월세 흐름을 만든다든지 또는 이 년, 사 년 뒤에서 내가 시세 차익을 얻는다든지 그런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최종적인 일 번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이 바로 저는 인풋, 내가 공부하고 배움을 하고 내가 어떻게 계속적으로 내가 지식과 내 내공을 쌓기 위한 활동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것이 핵심이고 이것이 코어이다. 코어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핵심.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원자력 발전소 운영 어떻게 돌아가는가, 어떻게 전기를 생산하는가에 대해서 재밌게 여러분들 한번 설명도 드려봤고, 이것을 한번 살아가는 우리 인생 또 투자하면서 어떤 것이 또 중요한 것인가, 어떤 것이 진짜 우리가 뭔가를 전기 생산하는 것에 너무 우리가 뭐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계속적으로 여기를 안정적으로 스팀을 발생시킬 수 있는 에너지를, 에너지원을 우리가 확보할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도 원자력 발전소는 원자력 발전소대로 계속적으로 설비 개선을 하고 계속적으로 노력해야 되겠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또 다른 새로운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것이고, 새로운 사람들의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우리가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또 그, 그분들의 강의를 듣고 그분들의 영상을 보고 책을 보고 글을 보면서 스스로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야지만 안정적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안정적으로 투자 인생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는가, 거기에 대해서 성과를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거둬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보자. 그런 원자력 발전소의 개략도 또 제가 근무했던 십사 년 동안 일했던 것을 그냥 한번 여러분께 한 번쯤 소개해드리는 또 시간도 가지면서 마무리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또 이런 컨텐츠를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오늘 재밌게 보셔야 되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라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주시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널리 널리 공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제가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또 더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